자, 여러분 이런 매매하신 적 많으시죠? 오늘 요 이트론 종목이 갑자기 이렇게 오후에 막 올라가요. 이거 보면서 야, 이거 잘 간다. 이거 오늘 상한가 갈 가능성 있는데 이러면서 고점 이런 자리에서 매수. 바로 어떻게 돼요? 이렇게 쭉 빠진다. 아이, 열받아. 손절. 그리고 났는데 내가 손절하고 나니까 이렇게 또 올라가요. 그러면 또 고점에서 보고 있다가 매수. 이거 고점 넘는다. 이러면서 매수했다가 어떻게 돼요? 또 빠져버립니다. 그러면서 또 손절. 야, 이런 매매법. 더 이상 오르고 있는 종목을 늦게 잡는 매매로는 여러분 수익 보기가 어렵습니다. 오히려 잃기가 쉽죠. 그동안 만약에 이런 식의 매매를 해오셨다면 이제는 우리가 좀 다른 방식으로 해보자고요. 저는 그냥 여러분께 추천주 드리는 사람이 아니에요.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스스로 동기부여를 해드리는 것뿐입니다. 여러분이 이제는 스스로 하셔야 돼요. 추천주만으로는 해보셨잖아요. 수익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시장 주도 종목을 좀 더 빨리 파악하고 잡을 수 있는 검색기를 준비를 했습니다. 추천주 말고 내가 스스로 직접 좀 매매해 볼 수 있는 검색기를 받고 싶다 요청을 하셔서, 그리고 주식을 잘 몰라도 쉽게 활용할 수 있는 검색기 공유를 원하셔서요. 이거 제가 오 년 넘게 잘 활용하고 있는 인공지능 종목 검색기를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, 사실 이게 공유해 드리는 게 쉽지 않은 결정이에요. 그래도 공유를 해드리기로 했습니다. 이게 보시면 굉장히 날것의 느낌이지만 매수 가능한 종목을 이렇게 잘 골라줘요. 저는 수익 내면서 잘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테니까 제 채널 영상에 구독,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검색기는 엑셀 프로그램 기반이에요. 그래서 실제로 증권사 시스템과 다 연동이 돼 있습니다. 수식도 굉장히 많이 걸려 있고요. 숫자 움직이는 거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아침에 장 시작하고 지켜보고 계시다가 매수 가능하다는 종목 신호가 초록색으로 이렇게 뜹니다. 매수 가능 종목. 그래서 뜨는 종목들은 시장에서 오늘 주도주라고 보시면 되는데, 자, 저는 오늘 여기에서 가장 강력하게 움직인 종목, 이 코난 테크놀로지 종목 있잖아요. 이 종목 매수해서 수익 냈는데 어제 제 영상 보신 분들은 해인 종목 매수해서 수익 낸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냐면 제일 위에 이렇게 매수 가능 종목이라고 뜨면 이 종목 어떤 재료, 어떤 뉴스가 있는지만 체크를 하고 나서 바로 매수를 합니다. 그러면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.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. 그러니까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.
요즘 시장은 이렇게 수익 볼 가능성이 큰 매매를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인공지능 종목 검색기, 제가 계속해서 오 년 동안 활용하고 있는 이 검색기 활용해서 참고해 보길 원하시는 분은요. 위에 제 핸드폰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. 공일공 이일구육 공육이공 번으로 이렇게 문자로 숫자 일 한 글자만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요 엑셀 파일 종목 검색기 여러분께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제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 제발 구독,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. 아시겠죠?